네, 안녕하세요. 머니튜브 배승현입니다. 어, 본 영상은 특정 보험 상품에 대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어, 저희 프로그램 사용자분들을 위한 교육 영상으로서 보험 상담 신청은 받지 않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보험료 비교 프로그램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저희 프로그램 메인 화면이고요. 메인 화면 우측 상단으로 보시면은 상품 자료라고 하는 탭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어, 팝업 창이 뜨고요. 팝업창 왼쪽은 손해보험 비교, 오른쪽은 생명보험 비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손해보험 비교 중에서 보험료 비교 일 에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해보험 비교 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오른쪽에는 어, 비교하려고 하는 피보험자와 그리고 상품 유형을 선택하는 부분이 있고요. 왼쪽에는 스물세 개의 담보들의 가입 금액을 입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제가 실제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성별 남성 선택하고요. 연령은 삼십 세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험기간은 백 세 만기, 구십 세 만기 둘 중에 선택하실 수 있는데 일단 백 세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품 유형은 기본형, 무해지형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인보험과 어린이보험 선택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표준체냐, 유병자 삼이오냐, 삼삼오냐 라고 하는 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삼십 세 남성 백 세 기본형 성인보험 표준체로 일단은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여기 체크박스 보이시죠? 체크박스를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 보험회사 이름이 나오기도 하고요. 체크박스를 선택을 안 하시면은 보험회사 이름이 A, B, C, D로 이렇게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일단 보험회사 이름이 나오도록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왼쪽에 비교하고자 하는 담보들의 가입 금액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상해사망 쪽에다가 일억 이렇게 입력하면은요, 열 개 손해보험회사의 보험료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보시면은 이 보험료 중에서 파란색으로 표시된 게 있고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빨간색과 파란색의 차이는 무엇이냐면은요, 상해 사망 담보 중에서 가장 보험료가 저렴한 거는 파란색, 가장 비싼 거는 빨간색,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에 상해 후유장해 담보도 일억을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롯데손해보험이 가장 보험료가 저렴하고 엠지손해보험이 보험료가 가장 비싸다, 이런 뜻이죠. 자, 이런 식으로 비교하고자 하는 담보들을 하나하나 여기다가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단위는 만원 단위입니다. 자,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제가 한꺼번에 그냥 저는 입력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여러분들 바탕화면에 제가 프로그램 설치해 드린 거 보시면은 가입금액 입력이라고 하는 텍스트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숫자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은 복사가 있습니다. 복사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다시 프로그램을 열어서 상해사망, 상해사망 맨 위에다가 마우스를 한 번만 클릭을 하세요. 만약에 마우스를 두 번 클릭을 하시면은요, 지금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지금 두 번 클릭을 했더니 지금 커서가 깜빡깜빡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 상태면 안 되고요. 마우스를 한 번만 클릭하신 상태에서 커서가 깜빡깜빡 하지 않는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 가라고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가 이렇게 누르시면은 방금 텍스트 파일에서 복사한 담보 가입 금액이 한꺼번에 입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비교하고자 하는 담보들의 어, 보험료가 회사별로 담보별로 한꺼번에 이렇게 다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입력을 하면은 조금 더 빠르게 비교하고자 하는 담보들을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된 상태에서 보시면은요, 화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오른쪽을 보시면은 메리츠화재가 가장 보험료가 저렴하고 하나손해보험이 가장 보험료가 비싸다, 뭐 이런 이제 얘기고요. 그리고 이 두 회사 간의 월납 보험료 차이가 사만 팔천 원, 그리고 이거를 한 달만 내는 게 아니라 총 이십 년을 내기 때문에 이십 년 동안 이 차이 금액이 천백육십이만 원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장 비싼 보험회사와 가장 보험료가 저렴한 회사 간의 보험료 차이가 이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정확하게 비교를 하려면은요, 이거는 제가 예를 들어서 입력한 거고, 어, 여기 보시면은 메리츠화재랑 삼성화재는 지금 보시면은 심장 특정질환 진단비가 지금 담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담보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싸지겠죠. 그래서 이 담보를 비교 대상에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니까 삼성화재는 뇌혈관질환 수술비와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가 담보가 다른 회사랑 구조가 좀 다릅니다. 이 대 주요 기관질환 어, 수술비가 관혈, 비관혈 이렇게 묶여 있어서 보험료를 다른 회사랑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병인 사용 입원일당 같은 경우도 디비손해보험과 메리츠화재와 농협손해보험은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총 다섯 개 담보를 빼고 나니까 나머지 담보들은 모든 회사가 모두 보험료가 다 표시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시죠. 그랬을 때 이제 좀 더 정확한 비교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조건상으로는 롯데손해보험이 가장 저렴하고 농협손해보험이 가장 비싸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조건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 조건은 언제라도 비교 조건을 바꾸거나 담보의 가입 금액이라든지 비교하고자 하는 담보의 어떤 종류를 바꾸게 되면은 이 구성은 항상 바뀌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비교 조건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기간을 백 세에서 구십 세로 바꿔볼까요? 자, 바꿨더니 모든 보험료가 지금 다 바뀌었습니다. 다시 백 세로 바꿔놓고요. 무해지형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또 모든 보험료가 바뀌고 가장 저렴한 회사가 이번에는 디비손해보험으로 바뀌었네요. 자, 그리고 서른 살이기 때문에 어린이 보험이 가입이 되죠. 자, 어린이 보험으로 바꿔볼까요? 자, 순식간에 모든 보험회사가 보험료가 더 바뀌었고요. 지금은 어린이 보험 무해지형이죠. 이번에는 어린이 보험인데 기본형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또 저렴한 회사가 바뀌고 모든 보험료가 다 바뀌었습니다. 다시 성인보험으로 바꿔놓고요. 이번에는 유병자 보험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삼이오, 삼이오 무해지형, 또 삼삼오, 삼삼오 기본형, 이런 식으로 조건을 바꿀 때마다 해당 보험료가 실시간으로 바뀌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연령을 또 바꿔볼까요? 지금 서른 살인데요. 사십 세, 오십 세, 육십 세, 육십오 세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비교 조건을 바꾸실 수가 있고요. 또 여성으로 또 바꾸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어, 비교할 수 있는 조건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한 달에 보험료가 삼만 이천 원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이십 년 동안 칠백팔십만 원을 누군가는 더 비싸게 되고 누군가는 더 덜 내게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모든 보험회사를 다 비교하는 게 아니라 비교하는 회사들을 좀 좁혀서 비교하고 싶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를 위해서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All Big 식스라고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서 All을 누르면은 모든 보험회사를 다 비교하는 거고요. 빅 식스를 누르게 되면은 큰 회사 여섯 개만 비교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눌러볼까요? 자, 빅 식스 눌러보면은요, 이렇게 작은 회사들을 네 개가 빠져나가고요. 여섯 개만 비교하고, All 누르면은 모든 보험회사를 다 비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내가 어떤 특정 회사를 빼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은 빼고 싶은 회사 위에 있는 체크박스를 누르시게 되면은 그 회사를 빼고 비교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빼고 싶은 회사를 뺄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가입 금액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암 진단비를 나는 오천만 원 늘리고 싶다. 그럼 이렇게 수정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면 중간중간에 보시게 되면은 빨간색 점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마우스를 가져가시면은 해당 사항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보험료가 어떻게 산출돼서 나온 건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를 들어서 암 수술비 같은 경우는 암 일반암 수술비 백 퍼센트, 그 다음에 유사암 수술비 이십 퍼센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떤 회사는 그냥 암 수술비 이렇게 해서 하나의 담보로 구성되어 있는 회사도 있고, 어떤 회사는 암 수술비와 유사암 수술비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러면 나눠져 있는 회사는 이 두 개의 담보의 보험료를 합해서 여기서 보여드린다라고 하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은 단순하게 담보 보험료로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보장 내용에 해당하는 담보를 모아서 보험료를 비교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심장 특정 질환 진단비 같은 경우도 여기는 일, 이, 삼, 그리고 여기, 여기는 일, 이, 여기는 일, 이, 삼, 조금씩 다르죠 지금? 여기 일, 이, 삼, 여기는 또 뭐 되게 복잡하죠? 일, 이, 그 다음에 주요 심장 염증 질환, 여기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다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담보들의 보험료를 합산해서 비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실질적인 비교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담보 이름 위에도 빨간색 점이 있는 게 보실 수 있어요. 한번 마우스를 이렇게 가져가시면 보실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중요사항이라고 보이는 게 있어요. 자, 이렇게 중요사항 이렇게 돼 있죠. 특히 담보 이름 위에 중요사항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내용은 꼭 읽어보신 후에 정확하게 이해를 하신 다음에 사용을 해 주셔야만 됩니다. 그리고 회사 이름 위로 마우스를 이렇게 가져가시게 되면은 어떤 상품, 어떤 플랜으로 비교가 되어 있는지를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여기 프로그램 맨 왼쪽 끝으로 이렇게 가져가시면은 이 프로그램에 대한 사용 설명이 나옵니다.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다가 뭔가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은 마우스를 왼쪽으로 이렇게 가져가시면은 사용 설명이 나옵니다. 궁금해 하시는 내용들이 아마 거의 대부분 이 안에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맨 위 상단에 보시면은 고객 성명 입력이라고 보이시죠? 여기에 체크를 하시면은 가입금액 입력 위쪽에 노란색으로 고객의 이름을 입력할 수 있는 칸이 뜹니다. 그럼 여기다가 고객 이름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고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은 여기는 안 보이게 되고 여기 고객 이름이 찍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험료 비교만 하고 나면은요, 상품 자료 쪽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아래쪽에 여러 가지 리포트들이 자동으로 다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험료 비교 요약 이렇게 오시게 되면은 여기도 홍길동 고객님을 위한 이렇게 고객의 이름이 찍혀 있고요. 보험료 비교 리포트에도 이렇게 오시게 되면은 홍길동님을 위한 이렇게 고객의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복합설계 리포트도 이렇게 홍길동 고객님을 위한 이렇게 고객의 이름이 찍혀 있죠. 이런 식으로 고객 성명 입력에 체크를 하시고 이 자리에다가 고객 이름을 입력하시고 엔터를 치고 나면은 이렇게 어 지금 보시는 화면 또는 리포트에 고객의 이름이 보이도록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체크박스를 누르시면은 아래쪽에 숨겨져 있는 기능이 뜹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복합 설계라고 하는 건데요. 한 개 회사로만 설계를 하는 게 아니라 두 개 보험회사로 나눠서 설계를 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 에이아이 복합 설계란으로 오시면 그 설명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열 개 손해보험회사가 있습니다. 이 열 개 손해보험회사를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다 조합을 하면은 몇 개 조합이 나오냐면요. 총 마흔다섯 개의 조합이 나옵니다. 만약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께서 이 마흔다섯 가지의 조합을 직접 설계를 해서 다시 정리를 해서 가장 보험료가 저렴한 회사를 찾아내신다면은 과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아마도 한 달 내내 해도 아마 하지 못할 작업입니다. 그런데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이미 다 설계를 맞춰 놨는데요. 어떻게 맞춰 놨냐면은요. 다시 보험료 비교 원으로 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체크박스, 체크박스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숨어있는 기능이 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은 케이스 원부터 케이스 사십오까지 이미 마흔다섯 개 조합의 설계를 다 이미 끝내놨고요. 맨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설계 다섯 가지, 랭크 일, 이, 삼, 사, 오까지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결국 무슨 얘기냐면은 가장 마흔다섯 개의 조합 중에서 가장 저렴한 조합은 디비손해와 흥국화재 조합이다 라고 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실제로 두 개 보험회사로 똑같이 나눈다라고 하면은 대한민국에서는 디비손해보험과 흥국화재 조합이 가장 저렴하다는 얘기예요. 이 조합은 모든 분들이 다 그런 게 아니라 삼십 세 남성이 백 세 기본형 성인보험 표준체보험을 이 담보 구성으로 가입했을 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조합을 여기 보여드리죠. 그래서 우리 사용자분들께서는 밑에 걸 보시고 그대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디비손해, 그 다음에 흥국화재, 이렇게 선택만 하시면 끝나요. 자, 그러고 나면은 어떤 일이 생기느냐? 여기 맨 왼쪽에 보시면은 농협손해보험이 가장 비싼데 가장 저렴한 회사는 롯데손해보험이고 보험료 차이가 팔백팔십만 원인데 롯데손해보험보다 디비손해보험과 흥국화재로 두 개로 나누니까 롯데손해보험 한 개로 하는 것보다 무려 이백육십오만 원이 더 싸지더라. 그래서 가장 비싼데 하는 것보다는 이 두 개 보험회사로 나누니까 천백사십오만 원이 보험료가 더 싸지더라 라고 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비교를 완료하신 상태에서 상품 자료 탭을 누르셔서 보험료 비교 요약 이렇게 오시면은요, 한 장짜리 리포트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출력을 하시거나 이거를 보시면서 상담을 진행하실 수도 있고요. 보험료 비교 리포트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다섯 장짜리 리포트가 미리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용자분들이 하신 거는 단순하게 보험료 비교만 했을 뿐인데 이미 다섯 장짜리 리포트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역시 출력하시거나 이렇게 고객과 같이 보면서 상담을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복합설계 리포트 또한 두 개의 보험회사로 나눠서 설계한 이 설계가 한 장짜리 리포트로 딱 출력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백 세 만기, 구십 세 만기로 오시게 되면은 사용자분들이 보험료 비교를 백 세로 했든 구십 세로 했든 상관없이 백 세 만기와 구십 세 만기의 보험료 차이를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지금 리포트가 만들어져 있고요. 담보별 비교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비교하신 모든 담보들을 각 회사별로 백 세 만기, 구십 세 담보의 보험료가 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험료 비교 이로 이렇게 오시면은 앞쪽에서 비교한 담보 금액들이 미리 입력이 되어 있고요. 남성, 백 세, 기본형, 성인보험, 표준체 이렇게 그대로 비교 조건을 설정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회사 이름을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연령대별로 보험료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회사를 선택하면 보험료도 계속 바뀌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메리츠화재, 삼성화재, 하나손해보험, 현대해상, 흥국화재, 농협손해. 자, 이런 식으로 나이가 지나면 지날수록 보험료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그래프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각 담보 왼쪽에 있는 체크박스가 있는데요. 체크박스를 누르시게 되면은 그 해당 담보의 보험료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이렇게 전체 보험료랑 비교해서 보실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프가 뜨는 게 보이시죠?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거는 저희 프로그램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고객과 어떻게 상담을 진행하는지는 별도의 알피 영상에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거나 저희 프로그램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어, 저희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